어떻게 보면 이제 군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휴가잖아요. 휴가. 여러분들 펜 하나 있으면 휴가 창조해낼 수 있어요. 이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Hyojasonim. 이등병 때부터 구독을 시작하여 전역한 후에도 영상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역하였다 하더라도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제 영상 정말 재밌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려드릴 썰은 순수히 펜 하나로 휴가를 창조해낸 썰입니다. 저는 19년 2월 군번이고 전방 땡사단 전차대대에서 복무했습니다. 논산훈련소와 상무대에서 후반기 교육을 마치고 19년 5월에 자대로 전입을 왔습니다. 자대 생활 며칠 했을 무렵 마스터님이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라고 해서 휴가나 외출 외박은 언제부터 나갈 수 있는 건지 물어봤습니다. 선임은 자대 전입 온 후 100일이 지나기 전까지는 신병휴가와 평일 외출, 면회 외출을 제외한 나머지 주말 외출 외박을 나갈 수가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군대 오기 전에 이것저것 알아보고 갔지만 이런 규정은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왜 그런 겁니까? 라고 물어보았지만 마스터님은 우리 중대 규정이라는 말밖에 하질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행보관님 재량으로 그런 규칙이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모르겠어요. 이제 제가 군생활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라떼는 일단 100일 휴가 전에는 외출 자체가 이제 불가능했거든. 아예 존재 자체가 안 해가지고 무조건 100일 이후에 이제 뭐 외박이든 외출이든 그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100일 전에도 뭐 외박이나 외출이라든가 이런 게 좀 가능하긴 하나 봐요. 100일이면 한 분기를 통째로 날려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두 번의 외출과 한 번의 외박을 하지 못하는 셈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억울했지만 선임들도 대대로 그런 규칙을 적용받았고 행보관의 재량이었기 때문에 그냥 100일이 빨리 지나가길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병장을 달게 되었습니다. 병장을 달고 너무 심심했던 저는 어디 휴가 받을 일 없나 골똘히 생각하다가 신병 때 못 나갔던 외출 외박이 생각났습니다. 이때는 행보관님이 바뀌어서 이전에 전입 100일 규정을 사라진 지 오래였고 후임들은 자유롭게 외출 외박을 쓰고 있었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지만 저는 속는 셈치고 대대장님 마음의 편지에 이러한 사실을 썼습니다. 이러이러한 규정이 우리 중대 내에만 있었는데 혹시 그때 못 나갔던 인원의 외출과 외박을 휴가로 바꿔줄 수 있냐고 말입니다. 당시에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외출 외박이 통제되어 있었고 대신 그걸 휴가로 보상해주는 시기였습니다. 외출은 하루였고 외박은 이틀인 거야? 솔직히 쓰고도 별 기대하진 않았지만 일단 마편을 써서 냈고 며칠 후 저는 예정되었던 휴가를 나갔습니다. 그런데 휴가 도중 부대에 있던 동기에게 카톡이 왔습니다. 내용인즉슨 제가 쓴 마편 때문에 부대가 뒤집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알게 된 대대장님의 지시로 저희 중대원들의 과거 외출, 외박 기록을 전부 조사했고 그러한 제한 규정이 실제로 있었는지 알기 위해 당시 저희 동기들을 비롯해 전문 하사를 하고 있었던 선임들, 심지어 해당 규정을 만들었다고 알려졌던 전 행보관님까지 전부 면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뒤집어진 거지. 이게 실제로 맞는 일인지, 100일 전에 외출 외박을 못 나가게 했는지, 그리고 당시에 못 나갔던 인원들이 몇 명이었는지 그것들을 일일이 다 조사를 한 거야. 대대장님께서 지시를 한 거지. 저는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 몰랐기 때문에 설렘 반 걱정 반으로 부대로 복귀하였습니다. 설렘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그때 못 나갔던 거 나갈 수 있나? 그러고, 이제 걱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부대가 뒤집어졌으니까 뭐 중대장님이 됐든 아니면 뭐 소대장님이 됐든 너로 인해서 지금 중대가 시끄럽다 이런 걸 이제 얘기를 들을까봐 이제 그런 거겠지. 부대로 복귀하여 알게 된 사실은 이랬습니다. 사실 이러한 규정은 전 행보관님이 만든 것도 아니었고 그 전부터 내려오던 것이었다고 합니다. 전 행보관님은 이러한 규정이 존재하는지도 몰랐고 현 행보관님으로 바뀌고 난 후 이러한 규정이 있다는 걸 알지 못했던 후임 중 한 명이 그냥 무심코 외박 신청표에 자기 이름을 올렸는데 자연스럽게 외박이 허용되었고 그때부터 규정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오히려 병사들끼리만 알고 지키고 있었던 어이없는 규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겠지. <clears throat> 예를 들어 내가 이제 상병이나 병장이야. 근데 얘가 이제 신병으로 왔어. 100일 전에 갑자기 외출이나라던가 이제 외박을 나가려고 해. 어우, 미쳤네. 신병 나부랭이 벌써부터 외출 외박? 이런 게 04년, 05년, 06년, 10년, 15년, 18년까지 간 거야. 진짜 선임들끼리 야 후임 미쳐가지고 100일 휴가 전에 무슨 외출 외박이야. 이게 자기들끼리 지켜진 게 18년까지 간 거지. 근데 이게 제보자로 인해서 밝혀지게 된 거야. 이런 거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평소 제가 마편의 실용적인 의견을 많이 내던 걸 알고 계셨던 행보관님은 저에게 네가 썼냐? 라고 여쭤보셨고, 그러니까 제보자가 평상시에 마편 같은 것들 좀 잘 활용하긴 했나 봐요. 본인 의견이라든가 이런 걸 잘 내긴 했나 봐. 도둑이 제발 저인다고 저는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행보관님은 대대장님께 해당 규정으로 외출 외박이 제한당했던 인원에게 보상휴가를 지급하라고 하셨다며 너 때문에 할 일이 많아졌다고 농담 섞인 짜증을 내셨습니다. 당시 저희 선임들은 모두 전역했거나 전문 하사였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고 저희 후임들은 해당 규정을 적용받지 않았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딱 저희 동기 라인인 8명이 모두 3박 4일의 보상휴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상휴가지만 아예 생각도 없었던 휴가고 그냥 공짜 휴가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군생활 자체가 3일이 이제 줄어든 거지. 영웅이지. 솔직히 동기들 사이에서는 영웅이야. 코로나 사태로 인해 남은 휴가 일수만큼 조기 전역을 시켜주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모두 예상보다 집에 더 일찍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기들은 모두 저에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며 칭송했고 지금도 생각해보면 어찌 그런 생각이 떠올랐나 싶습니다. 군생활 중 가장 보람 있었던 <laughs> 일이라고 생각하며 사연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군생활하고 계신 군 장병 여러분, 휴가는 주위를 둘러보면 언제나 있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말 숨어있는 그런 휴가라던가 외출 외박이 있을 거 아니야. 잘 생각해. 혹시라도 내가 100일 전에 외출 외박 못 썼나? 100일 휴가 갔다 왔는데 뭔가를 내가 빼먹었나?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보고 전역하기 직전에 하나라도 뭐라도 어필을 하면은 하루 이틀이라도 휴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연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보니까 330일 만에 또 휴가를 나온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아마 그걸 못 쓰면은 이제 나중에 전역할 때 붙여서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죠?